세미에선 질 수가 없지. 음, 제트디? 아니고. 어? 세미에선 질 수가 없지. 음. 아니, 친구 아이디 아니야? 짜또디? 이 자식아. 이게 와니와니 조제 와니라는 친구야. 세리머니 해주면서. 음, 음. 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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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응, 안, 아, 아니! 아니고, 여기야. 예? 골 먹는 거 보가. 야, 일 대 삼. 이거, 이, 이 판 무조건 이긴다. 짜스! 어, 어디 가세요? <laughs> 차. 차!
안전판 집이죠? 이게 저예요. 네.
아니, 이 형님 육연패인데? 짜또디? 잘 가라! 아니! 잘 가라! 아니! 아니! 그렇지! 김승, 김승대 형님이요? 잘 가라! 탁. 오, 오! 임창우 형님.